내가 너 결혼식 날 축의 이십만 원 했던 거 기억나? 아, 결혼한 애들은 다 기억한다고들은 하더라. 아니, 난 갔어도 이십은 했지. <laughs> 이십은 이래. 어? 아니, 아, 내가 그걸 되게 박박 긁어서 했거든. 지금 와서 하는 말인데. 카카오톡 소액대출 받아서 하, 그거 갚느라 진짜 힘들었다. 아니, 근데 그때 뭐 못 가서 미안한 마음으로 되게 장문의 카톡이랑 보냈었잖아. 뭐 모르겠다 봤는지는. 근데 너는 여전히 답이 없더라고. 근데 놀랍진 않았어. 원래 너는 남자친구 얘기 아니었으면은 답 잘 안 했으니까. 그리고 오히려 고맙더라. 나 혼자 서운해하지 않고 마음 아프게 그렇게 지내지 않을 수 있어서 너가 그렇게 답 안 해준 게 더 고마웠어.